아웃인 궤도를 교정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글러브 스페셜리스트 그래비트와 함께하는 일 분 레슨 허지우 프로입니다. 네, 공이 깎이면서 슬라이스가 나거나 드라이버가 너무 찍혀서 하이볼이 나는 분들의 스윙 동작을 보면요. 자, 다운스윙 때 손을 너무 공 쪽으로 이렇게 끌고 내려오는 동작들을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. 자, 이렇게 손을 너무 지나치게 끌고 오다 보면 백스윙 때 올라갔던 길보다 이렇게 앞쪽으로 내려오는 동작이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. 자, 이런 분들은 이렇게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드라이버를 이렇게 잡아주시고, 자, 백스윙을 해주신 다음에요. 자, 이 그립 끝이 오른쪽 발 쪽으로, 오른발보다 살짝 우측에 떨어질 수 있게 이렇게 콕 찍어주시는 거예요. 자, 근데 만약에 이렇게 손목을 너무 지나치게 공 쪽으로 가지고 오게 되면요, 이 그립 끝이 공 쪽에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앞쪽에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른발보다 우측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연습을 해보시면 다운스윙 때 조금 더 인에서 아웃으로 들어올 수가 있고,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조금